황량하고 수수께끼로 가득한 사막에는 수많은 미스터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미스터리는 이집트의 피라미드와 스핑크스가 대표적인 사막과 관련된 미스터리라고 할 수 있죠. 그 시대에 살지 않았더라도 발굴된 유물들이나 전문가들이 이미 구축해 놓은 데이터들과 현대기술로 그 사실들이 어느 정도 밝혀지고 유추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 궁금증을 일부 해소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현대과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현상들은 우리의 궁금증과 호기심을 자극하기에 충분합니다. 영상을 제작하는 이 순간에도 의문이 계속됩니다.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? 처음부터 사막이었을까? 그 끊임없는 모래들은 대체 어디서 왔을까? 수많은 모래 밑에는 대체 뭐가 있을까? 언제까지 모래만 있을까? 마치 무언가를 숨기기 위해 일부러 사람이 살 수 없는 환경을 만들어 놓은 건가? 아무리 사막이라도 시작 지점이 있습니다. 거기부터 바닥을 계속 파보면 대체 뭐가 나올까 하는 의문입니다. 이런 건 개인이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요즘 들어 제일 관심이 있고 흥미가 가는 부분입니다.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저와 같은 생각을 해보신 분도 계신가요? 어쩌면 이미 진실을 발견하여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지만 모종의 세력에 의해 그 사실이 은폐되고 있는지도 모르겠네요. 마치 발전된 현대 장비로 피라미드 지하층에 존재하는 거대 미궁을 발굴하려고 했을 때 이집트 정부에서 알 수 없는 이유로 더 이상 발굴을 못하게 만든 것처럼 말이죠. 우리 눈을 속이고 있는 모래 더미 밑에는 진실이 은폐된 채 잠들어 있는 수많은 미스터리가 아직도 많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. 그 진실이 밝혀지는 그날까지 수요 미스터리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